다음 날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영상에 코 고는 소리가 들어와서 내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우리 개가 지 코 고는 소리인데 놀래갖고 째림하고 있어 지금. 코 고는 소리 들어가도 어, 걱정 마. 이제 옆에 가니까 실시간대로 내가 이게 영상을 올렸더니 답변이 팍 달린 거야. 답변이 아니라 질문이 달린 거야. 그래서 내가 바로 영상 만들어 바로 올려주잖아. 이게 바로 실시간식 답변. 이게 스트리밍 안 해도 이 영상이 거의 스트리밍 분위기로 가는 것 같아. 알았어요? 해줄게. 어, 요즘 즐겨보는 구독자입니다. 감사해요. 일단 올해 소프트웨어 졸업 예정 뭐야 올해 소프트웨어 졸업 예정 예정이라 포트폴리오는 자바로 애니팡 게임 만든 것, 자바로 간단한 배달 프로그램 만든 것, 마이에스큐엘로 디비 회원 정보 간단한 티씨피아이피 네트워크. 이번 졸업 작품으로 풀 스택 웹사이트 제작하려는데 데이터 센터 사이트의 정보는 디비 확보하여 인근 병원의 위치를 나타내는 등의 정보를 뭐야 어, 디비를 정보를 확보하여 위치를 나타내는 등의 정보를 제공하고 뭐 머신러닝으로 자신의 증상 데이터 뭐냐 사이트를 확보 체크해 병명을 추측하여 뭐야 병명을 추측하여 프로그램을 짜려 계획 중인데 frontend는 자바스크립트 에이치티엠엘, backend는 파이썬하고 Flask를 구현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가능한지요? 여기서 염려한 부분 좀 조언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 정도로 처음 입사할 때 초급 개발자도 안 헤매고 살아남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긴 글 읽어주셨습니다. 어, 이게 조금 틀린 방식이야. 근데 네가 어디를 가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 이거는 머신러닝하고 머신러닝 플랫 그 파이썬 해야지. 백, 백단 파이썬도 많이 해. 그러니까 파이썬이 뭐 장점 하면 무지하게 많아. 파이썬 알지? 장점이 무지하게 많아. 그 장점이 무지 많아서 요새 많이 쓰고는 있어. 근데 실무에서는 그 SI 업체에서는 안 써. 파이썬. 잠깐 요번 프로젝트 저번 요 전 프로젝트지. 파이썬 하는데 데이터 분석하고 뭐 했는데 코딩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뭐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 파이썬으로 그, 그 부분만 한 적도 있어. 머신러닝 비슷한 거 조금 있는데 그거 파이썬으로 한 건데 이게 구현이 되냐 안 되냐가 문제가 아니야. 네가 지금 뭐가 잘못됐냐면 네가 어디로 취업하자에 따라서 다른 거야. 에스아이에 오면 이거는 다 쓰레기, 쓰레기는 아니라도 다 쓸모가 없어. 에스아이는. 에스아이는 백단을 저렇게 만들면 안 돼. 백단을 자바로 만들어야지. 파이썬 좋아. 파이썬 좋고 Flask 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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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건 좋은 거야. 그런데 이 SI 쪽 올라오면 그렇게 해야 되고, 내가 보기에는 일단 사기업이나 뭐 스타트업 쪽 가려면 네가 하는 대로 해야 되고, 그 뭐 또 다른 어떤 회사나 뭐 이런 이런 것들 있잖아. 이렇게 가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네가 구현하는 데서 좋고 나쁘고의 조언은 좋지. 성능도 좋고 뭐 파이썬에 대한 장점을 보면은 저쪽 그런 식으로 해야 되긴 하지만 네가 졸업을 위해서 여기 보잖아.
초급 개발자로 안 헤매고 살 수 있다. 넌 오면 헤매지. 왜냐면은 지금 에스아이를 만약 온다 그러면 헤매는 거지. 그리고 저런 식으로 구현하는 데가 드물어. 에스아이는 거의 없다고 보면 돼. 그 에스아이는 다 저렇게 구현하네. 네가 프론트 단도 저 프론트 단만 돼, 백 단은 무조건 자바야. 자바. 자바. 자바고 거기서 약간의 뭐 이렇게 쓸라 그러는데 그것도 파이썬 조금 쓸까 말까인데 거의 다 자바야. 그러니까 나는 SI 쪽으로 취업해주면 이쪽으로 하면 취업은 땡이야. 근데 네가 다른 분야로 취업을 하려는데 그런 게 같다. 그럼 그쪽 분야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지. 에스아이성으로 대답해주면 이건 아니야. 그리고 자바로 해서 애니팡 만들었다 그러는데 그것도 아니야. 에스아이로 애니팡 만들었다고 네가 프로그램 짤 수 있어? 아니야. 게시판. 에스아이는 무조건 게시판이야. <laughs> 게시판. 알았어? 게시판 만들어. <laughs> 참, 너희들 포트폴리오나 이런 작품 보면 참 웃긴 게 뭐냐면 저렇게 해서 들고 와요. 저보다 더해. 너는 이제 약자, 약자, 약자 적게 쓰잖아. 약자. 약자 더 많이 써. 약자 더 많이 쓰고 더 이상한 거에서 더 이상하게 구현했는데, 너 내 영상 봤으면 알지만 먼저 볼 때는 절대 관심도 없어. 사람들 물어보지도 않아. 알았지? 너한테 조언해주고 싶은 거는 항상 저번 영상에도 했잖아. 목표를 가자고. SI 올 건지 아니면 사기업으로 갈 건지 어디로 갈 건지. 그냥 대충 공부했고 대충 막 던져서 취업한다. 야, 그러지 마. 여기 분야도 무지 많아. 내가 아는 인공지능 무슨 분야 무슨 분야 뭐 빅데이터 분야 하여튼 회사도 많고 업체도 많고 첫날이 많아. 그중에 네 목표를 세우고 공부를 해. 그걸 다 공부해갖고 그냥 대포 디폴트로 던져갖고 취업한다. 야, 취업 되겠지. 워낙 사람 많이 뽑으니까. <laughs> 그런데 그러면 가서 고생하지. 왜 그러냐면 엄한데 그니까 옆다리 긁어놓고 이 다리고 너같이 이따구로 공부했고 아 저는 파이썬 무지하게 잘하는데요 딱 해서 왔어. 야, 이 씨발 스프링 알아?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야, 스프링 해갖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알았죠? 네, 들어갔어요.